오셨고 그런 활동을 저, 선생님과 달리 저의 의견, 저희 생각에는 경호 위해 활동이라고 충분히 여겨질 만한 행동이었고, 그런해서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경호관을 오조 삼 항에 따라서 지금 경호구역에 설정되어 있는 상황에 선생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방송을 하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장소에는 잠시 못 들어가셨다가 추후에 적정 시점에 집회 참여하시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? 그 적정 시점에 경호구역 그런 게 해제가 됐을 때 해준다 그 얘기예요?
예, 예, 맞습니다.
그럼 여기서 계속 대기해야 돼요?
예.
그러면 라이브를 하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?
그러면 도상이 안 보이는 장소로 또 마찬가지로 예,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집회 자체, 아니 저 안쪽에도 못 들어가요?
예, 예.
아니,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?
요 장소에서, 요 장소에
일반
그럼 여기서
찾으면,
시민인데요?
계속 기다려야 돼요?
예, 예.
지금 경찰이 되게 잘못한 게 뭐냐면 그 다음에 대통령 찍는 걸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대요, 경찰이. 안 갈 거예요? 말도 안 되는.